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강의 열세 번째입니다. 시는 제목에 대한 비교를 화자의 생각 넣기로 감동 유도한다. 오늘 시 주제는 제목에 대한 비교입니다. 저 때는 제목에 대해서 없었죠. 그냥 썼죠. 근데 제목에 대한 비교를 두 가지 이상 써야 됩니다. 이게 오늘 주제입니다. 제목에 대한 비교. 자, 무리엘 루카이저란 경험을 들이쉬고 시를 내쉬어라 했습니다. 경험을 들이쉬고 시를 내쉬어라 하는 것이 일반 내용입니다. 상사화 최진호. 서로 상자에 생각사자의 꽃, 꽃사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생각하는 꽃, 아, 이게 무슨 이런 꽃이 있나 생각되죠. 그러니까 이 상사화는 봄에는 같이 잎이 나옵니다. 잎이 나오고 쭉 자라다가 여름 되면 잎이 싹 사라져 버려요. 근데 이거 죽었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가을 되면 빨간 꽃이 나옵니다. 그 밑에 보면 에, 여기 불갑사는 말 나오죠. 그게 불갑사는 영광에 있는데 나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여기는 그 가을 되면 상사화 축제에 있어가지고 사찰 자체가 전부 빨갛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본 적도 없지만 꽃망울 쏟아지면 천지가 불바다. 상사화로 덮여 있다. 그 이름 불갑사라도 했죠. 근데 본 적도 없다. 그렇지만 꽃망울 쏟아지면 천지가 나왔다. 같은 상사화를 가지고 두 번 얘기했죠. 본 적도 없는 건 봄에 한 기고, 그 다음에 꽃망울 쏟아지면 가을에 한 기고. 이렇게 해서 예, 제목을 두 가지가 비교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고은 선생의 매미 울음. 고은 선생님 시를 잘 쓰죠. 근데 시 쓰는 요령도 대단합니다. 저 매미 울음소리 십 년 혹은 십오 년. 그러니까 매미 울음이 십 년 혹은 십오 년 두 개로 나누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게 시가 되지요. 자, 이거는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실제는 사진 찾아보면 칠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 년. 매미가 이제 칠 년 살다가 나오게 되면 이 주 동안 목이 빠지도록 웁니다. 이슬 받아먹고. 그러나서는 그동안에 교미를, 이 주 동안 교미를 해가지고 그 씨를 갖다 어디 뿌리나 고목나무에 뿌리고 갑니다. 그 가을 되면 이제 좀 더 지나면 매미가 돼가 다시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로부터 또 칠 년 있다가 또 나오는 그런 습성이 되어 있어요. 참 놀랄 일입니다. 내가 미국 텍사스에 있었습니다. 텍사스 의과대학에 있었는데, 그게 그 텍사스 의과대학이 샌안토니오라는 도시에 있어요.
달라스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샌안토니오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오스틴 간 데는 이제 그 텍사스 저 주도가 있는 데고. 근데 예, 샌안토니오는 텍사스 중에서 텍사스입니다. 왜냐하면 텍사스는 원래 전쟁이 많이 났던 거 아닙니까? 그 남북전쟁이. 샌안토니오에서 주말만 되면 토요일은 완전히 텍사스 거리를 만들어줍니다. 왜? 거기 보면 제일 대표적인 게 로데오 아닙니까? 로데오. 로데오 들어봤죠? 그러니까 야생말, 나 야생소를 갖다 사람이 탑니다. 아무 안장도 없죠. 그러니까 안 떨어지려고 이제 하면서 오래 버틴 사람이 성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한국하고 연결지기 보려고 어디 한국에도 이 목화에 대한 게 없나 싶어서 찾을 게 없어서 뭐, 뭐 목화밭도 찾아보고 그다음 목화 뭐 이 관계된 걸 쭉 찾아봤는데 목화 마을 치니까 곡성이 딱 나옵니다. 곡성. 곡성에 목화 공원도 있어요. 그러니까 곡성하고 이 텍사스 연결시키니까 막 두 개 되죠. 목화꽃이 나오는 데가. 이게 시를 만드는 겁니다. 곡성 목화공원의 남북전쟁의 텍사스처럼 목화 쏟아지던 포탄이, 왜냐하면 이 소탄, 포탄이 왜 목화 떨어진다 하면 그건 텍사스가 남북전쟁 중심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목화가 따지지 않죠. 막 포탄 쏟아가지고 이기려고 해가 하는 게니까. 그것이 지금 선뜻 회역 속에 얼렁을 했죠. 그러니까 곡성하고 그 다음에 텍사스 연결시켜서 같은 목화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정호수의 개불알꽃. 개불알꽃을 보았다. 우리 집 바둑이 예, 불알과 너무 닮았다. 바둑이 좋겠다. 불알에 꽃이 피니까 개불알 꽃 했죠. 딱 두 가지 해놨네. 대단, 정호수 대단하다 보니까. 그렇죠. 개불알 꽃 해가지고, 에, 개불알하고 또 불알하고 이렇게 꽃이 핀다고 해서 또 정리했죠. 그 다음 피천수 선생님 가을. 피천 수필가는 유명하지만은 시도 잘 써요. 아주 세면에 성재 잘 씁니다. 호수가 파랄 때는 아주 파랗다 하면 하면 돼. 어이 저리도 저리도 파랄 수가. 하늘이 저 하늘이 가을이여라. 가을을 정리하는데 호수가 파란 거 하고 그 다음 하늘이 저 하늘이 가을이여라. 이렇게 하늘과 저 하늘 또 비교해놨죠. 그 다음에 나태주는 시, 시라는 거. 그냥 죽는 것이다. 그래서 그냥 죽는 건 뭡니까? 경험을 말하죠. 경험. 그리고 길거리 사람들 사이에 버려진 채 빛나는 마음의 보석. 생 경험이 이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그게 바로 마음의 보석이죠. 그러니까 그냥 죽는다 하고 마음의 보석하고 그지 같으지만 이게 비교를 해놓은 기죠.
윤보희 씨 안경. 안경도 두 가지 표현을 시를 잘 씁니다. 윤보희 씨는. 사람들은 앞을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안경을 쓰고 나는 내 안에 그대를 더 자세히 보고 싶어 눈을 감는다 했죠. 안경 눈 감는 이렇게 비교했습니다. 안경 위에 세 줄은 안경 쓰고 그 다음에 내 안에 있는 그대, 그대는 아직 뭐 내 몸속에 마음속에 있는 게니까 이걸 안경 끼고 볼 수 없는 게죠. 눈 감으면 오히려 잘 보이겠죠. 상상이니까. 상상은 눈을 감이 잘 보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비교했네요. 김영희의 집어등. 바다에는 불, 불이 두 개 있습니다. 바다에서 밤에 고기잡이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배에다가 예, 불을 달아 놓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진행하던 게 또 배가 부딪힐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쳐놓고 예, 밤에 잘 잡히는 고기 있으니 그걸 잡고 합니다. 굉장히 꽃점이 많습니다. 꽃처럼 반짝반짝하게 있으니 꽃점이라 하죠. 그게. 그것도 일종의 집어등입니다. 그런 방금 했던 그런 고기 잡는 배들이죠. 그 다음에 꽃점이 돋아나는 먼 바다를 바라보는데 불빛은 우리에게 위안이가 굴레니까. 불빛은 뭡니까? 집어등입니다. 꽃점도 적은 집어등이 그 집어등을 할 수 없고, 예, 그 불꽃 때문에 고기 잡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없고, 불, 여기 불빛은 뭡니까? 바로 집어등. 집어등 어디 쓰는데 굉장히 밝은 불 비치는 게 집어등입니다. 어디 있느냐? 오징어 잡이할 때 한번 보세요. 전 바다가 팍, 그 완전히 대낮같이 피하시던, 그래야 오징어가 그걸로 확 몰리던 습성을 이용했죠. 그러니까 집어등도 꽃점도 둘 다 바다에 있는 그런 불빛이죠. 이게 우리 위안인가 굴레인가 이렇게 두 개 또 나누고 있네. 이 네 가지를 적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허무. 가치관의 혼란 속에 목사 아들로 태어나서 신은 죽었다고 갈파했던 니체의 허무주의가 하늘을 쳐다본다. 쳐다볼 수밖에 없겠죠. 왜? 니체 아버지는 목사입니다. 목사는 바로 이 신이 살았다 보고 하는 종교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니체는 가만 보면 이게 너무 가치관 혼란이 심해서 이거는 이미 신은 죽었다고 그때 반응 겁니다. 신은 죽었다고 갈파를 했어요. 그래 아버지와 아들 사이 이렇게 정반대로 하니까 이게 두 개 나눠져. 허무가 하나 허무죠. 그 다음에 허무주의가 하늘을 쳐다본다 했죠. 허무주의니까. 이 세상사 모두가 허와 무도, 허도 무도 아니고 허도 무도 아닙니다. 우리가 죽으면 뭐 됩니까? 흙의 색깔로 돌아갑니다. 아무리 요란하게 저 바르고 해도 흙의 색깔이 우리 죽으면 인간의 색깔입니다. 그리고 허도 무도 아니다고 딱 완전히 나눠가지고 비교를 했죠. 김춘추 선생은 백도, 백도는 흰백제 섬도자인데 신섬이다. 백도 있을지 있어요.
그거는 뭐 구름도 아주 깨끗하고 그 다음에 학 같은 것도 많고 이래서 백도를 하는 것 같아요. 구름 같은 세월, 세월 같은 파도. 구름과 파도를 구름 같은 세월, 세월 같은 파도 이렇게 두 개 나누었네요. 백도. 그러니까 백도에는 구름도 많고 파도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파도는 그대 반백이 뭐랄까, 그대 반백, 사람 머리에 반백, 희끔희끔하게 반백이라고 하죠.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아주 멋진 시가 됩니다. 조영래 줄탁동시. 자, 줄과 탁이 있죠. 품죠. 품가 이래 있으면은 이게 언제 딱 나온다는 구분이 없잖아요. 그래, 그것도 그래가지고 예, 병 안에서 먼저 까집니다. 까져가지고 이제 어머니 연락해야 되니까 부리가 뭐 굉장히 어리기 때문에 부리도 툭툭 칠 수도 없죠. 그래 그저 훅, 훅 이렇게 치는 게 줄입니다. 어미는 알 품고 있는 목적이 바로 애, 병아리 까기 위해 있으니까. 그러자마자 그 툭툭 쏘는 그쪽을 이 어미닭이 탁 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이 달걀이 깨지면 이제 병아리가 나, 나오죠. 이런 게 줄탁동시입니다. 줄과 탁이 동시에 일어난다 해서 플러스 두, 두 개 아니면 그렇죠. 줄과 탁. 이거를 어미닭과 병아리를 하겠죠. 스승과 제자 또 이런 관계가 있다. 그래서 멘토와 멘티, 멘토와 멘티와 스승과 제자 다릅니다. 스승은 진짜 연이 많이 깊은 기고, 멘토와 멘티는 그냥 아는 정보를 모르는 사람이 전, 전달하는 게 멘토, 그 다음에 멘티, 받는 사람 멘티 이렇게 됩니다. 꽃이 핀다는 것도 없다. 꽃은 없는데 꽃은 아무 때나 핍니까? 아니죠. 기온에 맞아야 되죠. 꽃이 핀다는 것도 기온에 맞아야 된다. 이런 전부 줄탁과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시를 참 잘 썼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강소천의 닭. 물 한 모금 입에 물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이래 하죠, 원래. 또 한 모금 입에 물고 구름 한번 쳐다보고, 뭐 하늘 쳐다보고 구름 쳐다보고 하도 두 개 나눠 해서 역시 닭에 대한 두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물 한 모금 보고 하늘 쳐다보고 또 한 번 구름 쳐다보고 시를 이렇게 적었네요. 악몽, 나쁜 꿈이죠. 간혹 꿈도 이럴 수 있습니다. 검은 그림자에 오금을 펴지 못하고 비 오는 듯 식은땀만 흐른다. 이거는 뭐 악몽 치면 이대로 나옵니다. 아마 이대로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악몽이기 때문에 이것도 왜 됩니까? 아주 하루 종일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불교 나라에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합장하고 나무관세음보살 이렇게 합니다. 하면 두 서너 번 하면 그만 마음이 평정이 돼요. 참 이상합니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불안하던 것이 조용히 쓰러듭니다. 일장쇼 한바탕 봄꿈이란 뜻인데 쭉정이로 살아온 세월이 출석이는 파도 속에 흔적도 없이 그렇게 사라지고 말 것을 일장추몽 그 꿈 한문에 그렇게 놀랄 일은 없다. 이렇게 해서 일장춘몽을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가 바로 어, 제목에 비교를 했는 그런 형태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또 다르게 뭐 지금 했는 게 열세 개째니까 또 다른 거 해도 되고, 시를 이제 써야 됩니다. 그렇죠? 시를 한번 써보세요. 써가지고 내한테 보내세요. 한 육십, 육십, 칠십 권 써서 또박또박 컴퓨터 해가지고 보내면 내 정리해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래 한번 정리해가 조금만 시 한번 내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